아빠도 태어날 때부터 아빠가 아니자네. 아빠도 아빠가 처음인데. Even I wasn't born a father. It's my first time being a father. 굉장히 자상한 목소리로 덕선이에게 남긴 아버지의 대사였죠. 내가 처음부터 아빠는 아니었잖아 라는 표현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표현 있죠. Wasn't born. 여기 짚고 넘어가 볼게요. 비동사 그리고 born 이렇게 사용하면 뭐뭐인 상태로 태어나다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 뒤에 뭐가 나오는지가 중요하거든요. I wasn't born a father 하게 되면 아빠로 태어난 게 아니다 라고 말을 해주게 됩니다. 아빠로 태어났다 라고 하게 되면 I was born a father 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나 가수로 태어났어 하게 되면 I was born a singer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나는 선생님으로 선생님 되려고 이렇게 선생님인 상태로 태어났어. I was born a teacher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e born to 하게 되면 동사 원형이 나오겠죠. 이런 경우에는 무언가를 하려고 태어나다라는 의미가 되니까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I was born to teach you 하게 되면 내가 너를 가르쳐 주려고 태어났어 될 수 있겠죠. I was born to sing 하게 되면 내가 노래 부르려고 태어났어. 이런 의미가 됩니다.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 It's my first time 이 부분 집중해 볼게요. 그 다음 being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패턴이 뭐뭐인 게 나 처음이야 라는 의미가 됩니다. It's my first time being a father. 내가 아빠인 게 처음이야. It's my first time being a teacher. 내가 선생님인 게 처음이야. 이렇게 응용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우리 이 표현 응용해 보도록 할게요. I was born ready. 나 준비된 상태로 태어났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나 준비됐어. 가자 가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I was born to love you. 너무 로맨틱한 표현이에요. 내가 너를 사랑하려고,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났어. She is born to sing. 어우, 그녀는 노래를 부르려고 태어났어. 즉, 타고난 가수야. 정말 노래 잘해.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아빠도 태어날 때부터 아빠가 아니잖아. 아빠도 아빠가 처음인데. 이 표현 우리 영어로 세 번 반복해 볼게요. Even I wasn't born a father. It's my first time being a father. Even I wasn't born a father. It's my first time being a father. Even I wasn't born a father. It's my first time being a father.
그러게, 남의 물건은 함부로 손대는 게 아닌데.